아, 안녕하십니까. 정입니다. 오늘 원래 다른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박나래 얘기를 좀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예, 박나래가 오늘 입장문을 발표하는 걸 보면서 자유우파로서 또는 미래를 걱정하는 아버지 세대로서, 원래 우리 우파들은 또 이 후손들에 대해 후손들을 걱정하잖아요. 이 나라를 걱정하고 전체를 걱정하고, 좌파들은 개인을 걱정하고 본인의 뭐 이런 걸 걱정하고 <laughs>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우파는. 그러니까 뭐 보시는 좌파분들은 아이 그러려니 하세요 그냥. 예, 뭐 삼성 라이온즈 게임 보러 와가지고 뭐 기아 타이거즈 욕하는 거 당연한 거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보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또 이게 좌파인데 이 저희 영상을 또 보시는 분들이 있어. 예, 그러니까 무슨 생각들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궁금해서 보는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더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또 좌파들이 보기에 뭔가 또 좀 약간 의식이 있어야 되니까, 또 이렇게 좀 감동도 좀 스러워야 되고. 원래 좌파들도 알아요. 우파들이 좀 더 생각이 있는 거. 근데 이제 워낙 재미가 없으니까 우파들이 하는 얘기가 좀 재미없잖아요. 뭐 미래를 계획해야 되고 지금 참고 이런 거니까 별로 좀 싫지. 나눠주고 이런 것도 없고 인색하고, 어? 그리고 약간 꼰대스럽고 다 알아. 예, 어쩔 수 없. 근데 그게 있었기 때문에 한국이 여기까지 온 건데 어떻게 해. 계속 그렇게 해야죠. 그래서 이제 그런 꼰대스러운 생각 플러스 그리고 미래를 위한 어떤 아버지 세대로서의 어떤 조언, 이게 필요하겠다. 이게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박나래 입장문을 보면서 좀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한 2분 좀 넘는 시간 동안에 박나래가 스스로 얼굴에다가 똥칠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주변에 정말 그렇게 사람이 없는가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좀 안 돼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박나래가. 좀, 저 나이 되도록, 응? 저 나이 되도록 옆에서 그 정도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친구나 또는 뭐 배우자가 없다 그러잖아요, 그죠? 전 남자친구? 근데 전 남자친구한테 4대 보험을 해준 건 또 뭐야? <laughs> 근데 그것도 좀 이상하죠? 전 남자친구야, 뭐야? 배우자야, 뭔데 전 남자친구한테 그런 걸 해줘? 응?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 박나래가 이제 4대 보험을 안 해준 게 전 솔직히 얘기하면 그게 소탐대실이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우리가 성동격서를 그러잖아요. 성동격서라는 게 동쪽에서 소리를 내고 서쪽을 친다는 의미도 있지만 동쪽에서 문제가 난 것 같지만 실제로는 서쪽에서 문제가 난 거, 이런 느낌하고 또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동쪽에서 일어난 일 때문에 문제가 된 것 같은데 알고 보니 서쪽에서 일어난 일이더라, 이런 느낌이 많은 거야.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문제가 된 게 매니저에 대해서 갑질을 했다, 뭐 술잔 던지고 막 그랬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만약에 이런 생각 있잖아요. 우리가 누가 그러잖아요. 대한민국에서 부부가 월 1,000만 원 이상 벌면은 절대 이혼을 하지 않고 월 1,500 이상 벌면은 때려도 산대요. <laughs> 누가 그러더라고요. 제가 한 얘기가 아닙니다. 예, 아주 유력하신 학교도 서울대 나오신 이런 분들이 하신 얘기야. 그러니까 할 도리를 다 하면은, 응? 그러니까 상대가 할 도리를 다 하면은 화가 나도 참을 수가 있어요. 예. 우리가 사실 배우자한테 아까도 농담 삼아 1,500만 원 갖다 주면, 그러니까 갖다 주면 1,000만 원 갖다 주면은 절대 이혼 안 하고 1,500만 원 갖다 주면은 때려도 산다. 이게 무슨 얘기냐. 그만큼 뭐 때려도 살지 않겠지, 당연히. 근데 이제 그 말을 하는 거는 뭐야, 그만큼, 응? 우리도 뭐 그런 얘기 하잖아. 왜 좌파들만 항상 여자 문제 생기고 우파는 안 생기냐. 어? 우파 정치인들은 왜 여자 문제 때문에 낙마하지 않는데 좌파는 왜 여자 문제 때문에 낙마하냐. 돈 안 줘서 그렇거든요. 돈을 주면 괜찮아, 돈을 주면. 응? 때때로 선물도 좀 사주고 돈도 주고, 어? 뭔가 이게 배려를 해주면 산다고. 근데 뭔가 이 배려가 없는 거예요, 배려가. 응? 배려가. 그러니까 저는 그런 부분이 결국은 사태를 크게 만들었다. 저는 솔직히 안희정도 그런 거라고 생각해. 안희정도 그게 만약에 사실 안희정 인물도 얼마나 잘생겼어. 그리고 우파들도 되게 좋아했어요. 아니, 좌파지만 우파 할아버지들이 안희정을 좋아했다고. 안희정의 이미지가 좋고 또 좌파에서 아까 어떤 이미지면 중도적인 이미지를 또 가져갔기 때문에 이재명 좋아했던 사람들은 안희정을 싫어했지. 근데 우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만약에 우리가 못한다 그러면 안희정이 낫다라는 분들이 많았단 말이야. 인물도 좋고. 응?
뭐 그만하면 뭐 학벌도 괜찮고. 근데 그 사람이 결국은 여자 때문에 날아갔는데 그것도 결국은 제가 봤을 때는 보통 여자 문제 때문에 날아갈 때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배려를 안 해줬기 때문이거든요. 그게 이제 비록 그게 뭐 바람이든 솔직히 뭐 바람도 사랑이잖아요. 그들 입장에서 사랑 아니야? 그 배우자한테는 왼수지만 자기들끼리는 사랑이잖아. 그러면 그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특별한 관계잖아. 어쨌든 특별한 관계. 이게 특별한 관계라는 개념은 단순히 남녀 관계에서만 시작되는 게 아니야. 어떻게 보면 박나래하고 그 매니저의 관계도 특별한 관계라고. 연예인이라는 것이 걸어다니는 중소기업인데 말이 매니저지 솔직히 어떻게 보면 박나래가 사장이면은 그 매니저는 임원이야. 임원. 그러니까 얼마나 특수관계예요. 어? 우리가 소위 삼성전자에서 임원이고 삼성전자에서 뭐 계열사 사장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삼성전자하고 특별한 관계야. 그냥 아주 특별한 대우를 해줘야 된다고. 응? 대접을 융숭하게 해줘야 된다고요. 그게 걔가 미워도. 그러니까 박나래 입장에서는 뭐가 머리가 안 돌아갔냐면 이게 아노미가 생긴 거야. 자기는 되게 막 한 달에 뭐 50억, 100억씩 버는 이제 매출이 그렇게 되는 걸어다니는 중소기업인데 나를 보필하는 매니저는 그냥 별거 아닌 걸로 생각한 거지. 그러니까 4대 보험도 안 해주고 3.3% 촉탁직 우리가 그 3.3%면 이제 그 뭐 캐디들이 3.3%인가 그럴 거야 아마. 보험 설계사 이런 게 3.3%고. 이제 그렇게 받는 비율, 그렇게 받는 대접을 이제 그 매니저한테 해준 거지. 그러니까 매니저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그 바인딩 느낌이 다르잖아요. 뭔가 이 구속력이 내가 이 박나래라는 사람하고 뭔가 바인딩이 돼 있는 데 있어서 3.3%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는. 그러니까 또 지금 돈 진짜 얼마 안 되는 걸 가지고 약간 사람이 공식적으로 나는 이제 남의 편이, 난 공식적으로 이 바운드에서 멀리 있구나. 응? 이 바운더리에서 난 밖에 있구나라는 걸 느끼게 해주는 게 3.3%야. 그러니까 우리가 삼성생명의 보험 설계사도 3.3%란 말이야. 뭐야? 본사 직원과 다른 거야. 응, 본사 직원. 본사 직원은 뭐야? 갑근 근로자잖아요. 근데 여기 3.4%라는 것은 그냥 말하자면 그냥 자영업자인 거지. 자영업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봐요. 그 직원들이 만약에 내가 나를 자영업자로 만들어 놨는데, 어? 돈을 갑과 을관계가 아니라 자영업자로 만들어 놨다면은 생각도 자영업자밖에 할 수가 없잖아요. 돈도 자영업자처럼 주는데. 응?
그러니까 박나래가 위기에 있을 때, 이렇게 위기에 처했을 때는 정말 어떻게 보면 딱 바인딩이 된 느낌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응? 어떻게? 넌 너대로 난 나대로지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게끔 그런 공식적인 관계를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말로는 뭐야 월급 얼마 3.3%밖에 안 내잖아 이렇게 그 3.3%밖에 이제 소득세를 안 내는 거지. 근데 그게 급여가 많을 때는 3.3%가 좋을지 모르지만 급여가 별로 적잖아요. 매니저가 뭐 얼마나 받겠어. 그럴 때는 당연히 정규직으로 딱 돼 있어가지고 가끔 근로자세를 내는 게 맞지. 응? 그런 관계가 돼 있는 게 맞단 말이야. 정규직 관계가 맞단 얘기죠. 그리고 그게 향후에 무슨 일이 있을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직군이잖아요, 연예인이. 연예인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어떻게 알아요? 막 그리고 솔직히 박나래도 되게 개념이 없는 게 그 앞에 벌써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를 들면 그 싸이도 솔직히 그렇게 미담이 엄청나게 많은 싸이마저도 그 뭐야, 불법 의료행위 받아가지고 가지고 지금도 좀 어정쩡하게 돼 있고, 또 백종원 씨 같은 경우는 사실은 뭐 아주 대단한 일도 아니야 사실. 근데 본인이 어떤 했던 말과 좀 다르다는 어떤 그런 이미지 때문에 지금 완전히 이미지가 실추돼 있는 상태 아닙니까? 그런 어떤 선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그거에 대해서 조심을 안 했다는 거지. 균형 감각을 갖지 못했다는 거야. 보통적인 일반적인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아, 내가 좀 이럴 때일수록 좀 조심해야 되겠는데? 세상이 좀 어려우니까 내가 1인 기업 기획사 이거 할 게 아니라 어디 기획사에 내가 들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내가 매출도 많고 지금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는데 어떤 좀 큰 바운더리 있는 그런 기획사에 들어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 게 정상이거나, 아니면 내가 만약에 1인 기획사를 그대로 할 거면은 정말 어떻게 보면 제대로 관계를 유지해서 매니저들이 혹시나 어디 가가지고 좀 마음이 좀 아프지 않게끔, 응? 아니면 좀 내가 좀 소홀하다는 얘기를 듣지 않게끔 뭔가 약간 이게 안전장치를 해놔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요번에 보니까, 요번에 이제 다 고발을 하잖아요. 보니까 전 남자친구는 정규직으로 만들어 놓고 4대 보험까지 만들고 엄마도 딱 더 있어. 자기 엄마하고 전 남자친구를 해놨단 말이야. 뭐 엄마는 그렇다 쳐. 응? 엄마는 월급 나오게 해놓고 이게 그렇다 치단 말이야. 근데 전 남자친구까지 이렇게 해놨는데 매니저라는 애들은 다 자영업자로 만들어 놨으면 매니저들이 생각하기에는 나는 도대체 여기서 그냥 남이겠네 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응? 그렇잖아. 얼마나 열받겠어. 자기들끼리 소주 한잔 하면서. 박나래에 대해서 얼마나 원망을 했겠어요, 속으로. 응?
근데 거기다 대고 술 마시고 막 폭언하고 이러니까 어떻게 돼? 나는 미친년 된 거예요. 그냥 그때 바로 그냥 머리가 빡 돌아버린 거지. 딱. 응? 우리가 삼국지라든지 또는 뭐 초한지 같은 거 보면 꼭 항상 그 배신이 어디서 일어납니까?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 의해서 일어나잖아요. 가장 가까운 사람. 왜? 가장 가까운 사람이 가장 마음에 상처를 입으니까. 가장 마음에 상처를 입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매니저라는 사람은 진짜 매니저가 아니야. 내 생사 여탈 거를 쥐고 있는 사람인 거지. 응? 그러니까 앞에서 내가 막 이제 내가 막 잘나고 이러니까 뒤에 숟갈 들고 있으니까 막 하인같이 보인 거야. 그러니까 저는 왜 박나래가 좀 솔직히 얄밉냐면 본인도 그 땅콩방키 생겨가지고 뭐 시상식 나오니까 보니까 148밖에 안 되고 막 키도 조그마가지고 목포에서 이제 전라도 목포에서 출신의 막 엄청나게 무슨 뭐 이렇게 사회적으로 막 내가 이렇게 막 뭐 대단하다는 소리를 듣고 자랐지 않았을 거 아니야. 어떻게 보면은. 그럼 그런 사람이면은 없는 사람에 대한 배려를 더 해줬어야 되는 거예요. 네. 본인이 예를 들면 아, 난 잘 몰랐어 이렇게 하기에도 너무 그렇게 뭐 호의호식하며 살아온 인생이 아니잖아. 응? 그런 인생을 살아왔으면 본인이 그래도 이렇게 뭐 자기 따라서 매니저 하겠다 이런 애들, 그래도 여자애들이더만 남자도 아니고, 응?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정규직 같은 거 해주면 기분 좋잖아. 되게 어디가 자랑도 좀 하고, 어디 박나래 기획사에 나 뭐 매니저야, 아, 뭐 정규직이야, 뭐 이러면 아, 친구들이 봤을 때 뭐 월급 얼마 받더라도 되게 기분이 대단하다 이렇게 하는데 뭐 비정규직이고 막 이렇게 자영업자처럼 돼 있고 이러니까 어떻게 돼? 응? 어디서 말도 못하고 이렇게 되는 거야. 거기다가 술 마시고 막 술잔 던지고 이러니까 어떻게 돼? 아, 입장을 바꿔놓고 한번 구독자분들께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기분이 어떻겠냐고. 왜? 친구들이 막 너 좋겠다 좋겠다 막 이러고 있는데 알고 봤더니 비정규직이고 뭐 사대보험도 안 되고 건강보험 같은 것도 안 되고 국민연금 같은 것도 안 되고 뭐 지역가입자, 왜 지역가입자가 돼 있지? 그 건강보험이 안 된다는 건 뭘 의미해? 이 애들이 지역 건강보험을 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야 되는 거야. 아니면 누구 뭐 다른 사람한테 붙어 있든지. 어? 그 느낌이 얼마나 웃기겠어. 내가 분명히 여기서 열심히 하고 있는 애인데. 응? 아, 박나래라면 어디서 모르는 애들도 아니고. 어? 그러니까 어디 뭐 영업하고 돌아다니는 것도 아닌데 내가 박나래에서 매니저하고 있는데 뭐 건강보험, 국민연금, 고용보험 이런 거, 그런 거 안 되는 것처럼 돼 있으니까 사람이 어떤 느낌이 들어요? 그냥 나는 약간 좀 허접한 사람인 것처럼 느낌이 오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박나래는 위기가 시작된 거야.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 무슨 마음을 줬어? 예, 바로 모멸감을 준 거야. 우리가 달콤한 인생에서 김영철이가 뭐라 그래요? 응? 김영철이가 딱 그러잖아. 달콤한 인생에서. 응?
너는 나에게 모멸감을 줬어. 이 모멸감을 주면 사람이 미쳐요, 그냥. 이 모멸감에서 살인도 일어나는 거야. 근데 고작 뭐 이거 박나래 이런 거 문제 안 생기겠어요? 그러니까 5억을 달라 했던 것도 뭐야? 자기들의 어떤 그 심정적 빈정상한 거 다 합해가지고 이제 5억을 달라 그랬다는 거야. 어? 결국은. 돈도 주기로 한 거 안 주고 막 그랬다는 거지. 그러니까 뭘 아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거지, 매니저들 사이에서. 그러니까 이런 어떤 그 고용 관계에 있어서 누구보다도 밀착돼 있고 누구보다도 이렇게 딱 붙어져 있어야 될 사람이 어떻게 보면 그렇지 않았던 얘기야, 사실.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오늘 아침에 얘기했던 현대자동차하고 정반대적인 얘기죠. 현대자동차 노조 같은 경우는 노조가 개판인데 이건 이 정신머리 이 박나래가 개판인 거야, 사실은. 예. 이건 어떻게 보면 애들이 정당하게 받아야 될 권리를 주지 않은 거야. 우리가 옛날에 김문수 노동부 장관 할 때 뭐라 그랬어요? 어? 우리가 노조는 반대하지만 체불임금 하는 기업은 절대로 용납하지 않는다. 어? 한마디로 열악한 근무 환경에 있는 노동자, 이 사람들은 우리가 절대 좌시하지 않겠다. 이게 우파의 개념이야. 우파는 이런 귀족노조라든지 이런 말도 안 되는 불법 노조들은 물론 엄단하지만 이렇게 진짜 어떻게 보면 제대로 대접을 못 받는 이런 노동자들은 우리가 지켜줘야지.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제가 오늘 박나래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실은. 예. 왜냐면 우파가 제일 싫어하는 부분이 이런 거거든. 뭐냐. 자존심 상하게 하는 거. 우파는 자부심의 이데올로기잖아요. 제가 늘 말씀드렸죠. 우파는 자아 비하하면 안 되고, 자기 비하하면 안 되고, 자기 국가에 대한 비하하면 안 되고, 자기 부모에 대한 비하하면 안 되고, 내 자식에 대한 비하를 하면 안 되고, 나에 대한 비하를 하지 말고, 내 과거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고, 이게 우파야. 응? 비하하지 않고 자존심 상하게 하면 안 돼. 자존심 상하면. 나한테 딸려있는 직원들이 나 때문에 마음이 아프거나 내가 이 회사에 있는데 돈을 좀 적게 줄지언정 이런 정규직인 이런 건 정확하게 해줘야 된다고. 저는 우파 기업인들이 그런 걸 확실하게 하는 걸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좀 적게 줘. 왜냐면 그거는 이제 전체를 좀 고용을 좀 많이 하려고 그러는 거지. 고용을 최대한 좀 많이 해서 직원들 하나라도 좀 고용하는 대신에 뭐 사대보험 이런 건 철저하게 해주는 거야. 철저하게 해주는 거지. 돈을 좀 뭐 이렇게 팍팍 올려주지 못하더라도. 그러니까 내가 이 회사를 다니는 데 있어서 호의호식하고 막 뭐, 어디 뭐 진짜 뭐 알마니 입고 다니고 막 이렇게 뭐 비싼 뭐 넥타이 하고 다니고 이럴 정도는 못 되지만 그래도 중간 정도 이상의 어떤 대접을 받는다. 대한민국 평균에서 이런 느낌은 줬어야 되는 거예요. 박나래가. 저는 박나래가 그래서 이 정신머리가 너무 좀 좌스럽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뭐 이런 데까지도 뭐 자유를 내가 나누는 건 아닌데, 솔직히 박나래는 제가 봤을 때 옛날부터 좀 불안불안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몇 개월 전부터 박나래에 대해서 사실은 2년 전부터 얘기를 했어요. 2023년도부터 제가 이 얘기를 했거든요. 나 혼자 산다 멤버가 좀 불안하다. 특히 박나래 좀 불안하다. 전현무도 좀 솔직히 좀 그렇다. 근데 박나래가 요번에 사실 나도 몰랐는데 이렇게 1인 기획사 하면서 아끼고 매니저들한테 이런 어떻게 보면 제대로 대접 안 하고 거기다가 뭐 이렇게 술까지 마시면서 갑질하고 이런 거기다가 또 뭐 주사이모니 뭐니 그런 것도 하고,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이 까미 안 되면요 계속 까미 안 되는 짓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뭐 결혼시키거나 뭐 할 때 부모님들이 누구 막 반대하고 할 때 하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걔는 까미 안 돼. 그 까미 안 된다는 걸 뭘 의미하냐면 똑같은 실수나 그 비슷한 실수들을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균형 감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란 얘기야. 그러니까 박나래 같은 사람들이 뭐 나쁘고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그 정도의 돈을 벌고 그 정도의 유명세를 가지기에는 본인이 약간 그릇이 아직 모자른 그 정도의 균형 감각을 가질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 사람이 예를 들면 어디 가서 뭐 직장 생활하면서 뭐 연봉 한 7, 8천 받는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사람이지. 근데 정말 뭐 50억, 100억씩 이렇게 매출 내면서 직원들도 거느리고 그렇게 할 정도의 까미 안 됐다는 것이 이번에 드러났어요. 거기다가 제가 오늘 좀 놀란 거는 영상을 보니까 영상이 너무나 분노스러운 거야. 사실 저는 박나래가 오늘 그 영상만 잘 찍었어도 어떻게 보면 잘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었다 생각합니다. 예, 제가 어떻게 보면 제목을 분노의 뭐 역류라고 제가 분노의 역류 같은 느낌이었어요, 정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입장문을 어떻게 그렇게 입장문을 분노스럽게 낼 수가 있냔 말이야. 어? 저 같은 제가 박나래였으면은 박나래가 지금 뭐 키가 크고 그래서 막 기골이 장대한 사람 같이 막 이러면 이렇게 좀 웃기지. 근데 본인이 약간 좀 이렇게 코미디언이고 이런 사람이면은 아 넙죽 절하고 90도로 절하고 막 큰절하면서 죄송합니다, 살려주세요, 잘못했습니다. 저 같았으면 어떻게 정답 얘기해 줄까요? 제 재산의 50%를 내놓겠습니다. 절반을 내놓겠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이러면 다 끝나는 문제야, 사실. 돈도 거기선 돈에 대한 욕심도 낼 필요 없어. 제가 딱 정답 말해줄게. 죽을 죄를 졌습니다. 제 모든 것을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출발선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아픔 고통받던 사람들 모든 사람 매니저들하고 돈 다 끝내고, 그리고 제가 그거 준 다음에 남은 돈을 절반을 불우이웃에 기부하겠다든지 저같이 이렇게 어렵게 사는 사람들 기부하겠습니다. 그게 제 사죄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면요, 박나래 다시 일어나. 싸이처럼. 제가 싸이가 그런 거예요. 싸이가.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된다 그랬어. 근데 오늘 영상 보니까 정신 못 차렸어.
이 스스로도 그런 정신이 안 되고 심지어는 주변에서 그 얘기를 해줄 사람도 없다는 걸 저는 오늘 느꼈습니다. 좀 답답해서 오늘 영상 올렸어요. 그래서 정말 답답해서 영상 올렸어. 정말 그 하나 부분이 좀 아쉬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 올렸고, 늘 말씀드리지만 본부장이 말한다, 시대를 말한다, 금융을 말한다를 보면은 이런 실수를 안 해요. 이런 인사이트를 안 한다. 이런 인사이트가 있기 때문에 절대 이런 실수를 안 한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꼭 제 책을 한번 읽어보시라는 말씀을.